천류는 끊으려야 끊을 수가 없다는 말이 꼭 제 얘기 같아 이렇게 사연을 보내봅니다. 저는 현재 31살인 여자이고요. 90년생이에요. 사연 들으시는 분들 중엔 90년생인 딸이나 아들을 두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하지만 저한테는 그런 부모님이 안 계시답니다. 물론 어디선가는 잘 살아계시겠지만 반평생을 넘게 제 앞에 한 번도 나타나지 않은 분들이죠. 저는 부모가 없다는 이유로 정말 서글프게 산 사람이에요. 어렸을 때는 친구들한테 엄마가 없는 애로 12년 동안 손가락질을 받아왔고 성인이 되어서는 부모 없이 자란 티가 나는 애로 손가락질을 받아왔어요. 근데 이런 저에게도 부모님과 아주 잠깐 같이 산 적이 있었어요. 아빠가 18살 때, 엄마가 16살 때 저를 낳으셔서 두 분이 성인이 되었을 때 잠깐 같이 살았거든요. 저희 엄마랑 아빠는 10대 때 저를 갖게 되었고 몇 번이나 저를 낳지 않으려고 했다가 시기를 놓쳐 그냥 낳으셨대요. 이 말을 엄마가 자주 하셨죠. 그래서 저한테도 정이 없다고 하셨어요. 근데 이런 말도 아빠가 있을 때만 하시더라고요. 마치 아빠한테 들으라는 식으로요. 지금 와 생각해보면 엄마가 절 핑계 삼아 아빠한테 불평을 했던 것 같아요. 너만 없었더라면 네 아빠랑 이러고 살지도 않았다는 말을 자주 하셨거든요. 근데 엄마도 말은 이렇게 했지 막상 저를 잘 챙겨주셨어요. 엄마가 밤마다 일을 하러 나가셨는데 꼭 아침에 들어오시면서 제 머리맡에 우유랑 카스테라 빵을 하나씩 사다 주셨거든요. 그러니 저도 이런 엄마가 좋았어요. 싫다고 하는 엄마의 품에 안기는 것도 좋았고 엄마의 뒷꽁무니를 졸졸 따라다니는 것도 좋았어요. 그 중에 제일 좋았던 건 엄마가 술에 취해 늦게까지 잠을 잘 때였어요. 그때는 하루 종일 엄마 옆에 누워있을 수 있었거든요. 하지만 아빠는 아니었죠. 술에 취해 항상 늦게까지 자고 있는 엄마의 모습을 보면 매번 큰 소리를 내셨고 하루가 멀다 하게 싸우셨어요. 그러면 엄마는 내가 돈 버느라 이러고 있지 놀고 있어? 그러는 너는 나이값도 못하고 맨날 내가 벌어다 준 돈이나 쓰는 주제에 무슨 말이 이렇게 많아. 내가 돈 벌어다 주면 조용히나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라며 아빠한테 맞서서 달려들으셨죠. 그럴 때마다 저는 엄마를 말리는 게 아니라 아빠를 말리며 아빠의 늘어진 러닝 셔츠를 더 늘어뜨렸어요. 제발 그만하라고요. 왜냐면 아빠가 그렇게 난리를 치는 날이면 어김없이 그날은 엄마가 집을 나가는 날이었거든요.
어떻게든 아빠를 말려 엄마가 집을 나가지 않게 하는 게 그게 제 임무와도 같은 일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7살 때 유치원을 다닐 무렵이라 기억이 나는데 그때 잠깐 엄마와 아빠의 사이가 좋았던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동생까지 태어났죠. 저보다 6살이나 어린 여동생이었는데 원래 동생이 생기면 부모님한테 사랑을 뺏긴다고 동생들을 질투하고 미워한다고들 하잖아요. 근데 저는 이런 여동생에게 언니가 엄마가 되어줄게 라고 했던 사람이에요. 동생이 그렇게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이제야 가족이 된 기분이었어요. 엄마도 동생을 낳으면서 더 이상 밤에 일을 하러 가지 않았고 아빠도 동생이 태어나면서 낮에 일을 하러 다니기 시작했어요. 이런 상황이 조금은 낯설었지만 결코 싫지는 않았습니다. 엄마랑 아빠가 드디어 제 부모가 된 기분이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초등학교 입학을 했는데 그때 처음으로 엄마랑 운동장 한가운데서 사진도 찍었어요. 비록 그 사진이 엄마랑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찍은 사진이 되었지만요. 23살의 우리 엄마는 참 멋쟁이였고 이뻤어요. 아직도 하나밖에 없는 그 사진을 보면 엄마의 얼굴이 생각이 나요. 다른 엄마들과는 조금 다른 차림으로 눈총을 좀 받았지만 그때 엄마의 긴 생머리와 허벅지까지 오는 미니스커트는 제겐 자랑과도 같은 모습이었어요. 친구들이 다들 엄마를 언니 또는 막내 이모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하지만 이런 엄마는 제가 초등학교를 입학하자마자 또다시 저희 가족에게 멀어지게 되었어요. 예전에는 집엔 들어왔었는데 이제는 집까지 안 들어오기 시작하셨죠. 그리고 어쩌다 한 번씩 집에 들어왔어요. 제 두돌배기 여동생은 친할머니가 봐주셨기에 엄마가 더 신경을 안 쓰셨던 것 같아요. 하긴 저도 5살까지 친할머니 손에서 자랐다가 엄마 아빠한테 온 거였거든요. 아무튼 엄마는 이렇게 집에 오면 저랑 동생은 안중에도 없고 힘들다고 바로 이불 속으로 들어갔어요. 나중에 커서 할머니한테 들은 얘긴데 할머니가 엄마한테 그러셨대요. 이제는 애도 둘이나 있고 너도 성인이니까 제대로 혼인신고하고 맘 잡고 살아야 되지 않겠냐? 언제까지 이러고 살 거야? 라고 하니 엄마가 그랬대요. 혼인신고 안 하는 이유가 언제라도 이 사람 떠날 수 있고 애들도 떠날 수 있잖아요. 근데 제가 혼인신고 해버리면 발목 잡히는 일인데 제가 그렇게 하겠어요? 그리고 만약에 하더라도 나중에, 아주 나중에 할 테니까 신경 쓰지 마세요. 라고 했다네요. 그래서 제 가족관계 증명서를 보면 엄마가 없고 아빠만 있어요. 어쩌면 엄마는 아예 애초부터 아빠랑은 부부가 될 생각이 없었던 모양이에요. 그리고 이 말을 끝으로 제가 9살 때 영영 집을 떠나셨어요.
처음에는 일주일 뒤면 들어오시겠지, 그러다 한 달 뒤면 오시겠지 했었는데 아예 오지 않으셨어요. 엄마도 참 잔인한 게 이렇게 해서 서서히 저를 떼어내는 건가 싶었어요. 아빠나 할머니도 저와 같은 생각이었을 거예요. 매일같이 집에 들어오진 않았어도 3, 4일에 한 번씩은 왔던 엄마였으니까요. 그렇게 저는 또다시 할머니 손에서 자라게 되었고 가슴 한켠엔 입학식 때 엄마랑 찍은 사진만 보며 엄마를 그리워했어요. 언젠가는 엄마가 다시 돌아올 거라 믿었거든요. 그리고 2002년 온 국민이 하나가 되게 했던 그 해에 저희 아빠마저 저랑 동생을 두고 떠나셨어요. 그닥 아빠와는 추억이 없던 저였지만 아빠마저 사라졌다는 사실에 그때부터는 무섭더라고요. 한 번 버림받은 아이가 두 번이나 버림을 받게 되니 또 다시 버림을 받지 말라는 법은 없었죠. 어린 나이였지만 눈치가 백단이었고 할머니의 심사를 건드리지 않게 최대한 조용히 살았어요. 그리고 할머니 대신 제가 동생을 보곤 했는데 학교에 있는 시간 빼고는 온종일 동생을 보는데 시간을 썼어요. 그러니 공부는 엄두도 안 났죠. 반에서 맨날 꼴찌였어요. 학교 선생님들은 절 보며 도대체 뭐가 되려고 공부도 안 하냐고 하셨지만 공부도 부모가 있어야, 돈이 있어야 할 수 있는 거더라고요. 그렇잖아요. 저 같은 사람이 무슨 공부를 할 수 있겠어요. 다행히 동생은 그때 나이가 6살이어서 갓난아기 때처럼은 힘든 게 없었어요. 하지만 애기는 애기인지라 손이 정말 많이 가더라고요. 저도 부모가 없었지만 제 동생도 부모가 없었기에 저는 최대한 동생에게 엄마의 역할을 해주려고 부단히도 노력을 많이 했어요. 하지만 이런 저의 노력에도 동생은 계속 엇나가기 바쁘더라고요. 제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채워지지 않는 그런 자리가 있었나 봐요. 저는 대학까지 포기하면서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돈을 벌어 동생을 가르치려고 했어요. 근데 동생은 초등학생 때부터 소위 말하는 일진 아이들하고 어울려 다녔고 중학교 때는 사춘기까지 오더니 점점 더 저를 힘들게 했죠. 사실 제 잘못도 조금 있었던 게 제가 동생을 좀 오냐오냐 하며 키우긴 했어요. 부모님이 안 계시다 보니까 엄마 얼굴을 한 번도 못 본 동생이 안쓰럽고 불쌍했거든요. 그래서 웬만한 건 다 하라고 허락을 해주었어요. 이렇게 원하는 대로 해주면 제 마음을 조금이나마 잘 알 거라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잘못을 했을 땐 따끔하게 혼을 내고 훈계도 하고 그랬어야 됐는데 저의 호의가 독이 된 것처럼 동생이 10대 때 소년원에 가게 되었어요. 동창생들과 아주 큰 문제가 있었는데 동생이 소년원에 간 게 자랑은 아니기에 자세하게는 설명할 수 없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친할머니도 동생이 소년원에 가자마자 질렸다며 니들은 내 인생에도 도움이 안 된다고 나가라고 했고 저는 할머니네 집에 나와 고시원에 들어가 살았어요. 그리고 주말마다 동생을 보러 면회를 갔죠. 30분을 보려고 왕복 3시간을 걸쳐 동생에게 갔지만 그래도 동생 얼굴을 보고 오는 게 마음이 편했어요. 제가 면회를 가지 않으면 정말 아무도 면회 갈 사람이 없었거든요. 동생은 본인이 저지른 일에 대해 굉장히 후회를 하고 자책을 했어요. 그리고 이곳에서 제대로 죗값 다 치르고 나가 정말 제대로 살겠다고 몇 번이나 약속을 하더라고요. 죄를 지어 그런 곳에 가게 되었지만 동생의 모습에 참 딱하기도 하고 한심스럽기도 하고 그랬어요. 근데 동생이 이렇게 변하게 된 이유가 그곳에서 동생을 바른 길로 교정해 주신 교도관이 계셨는데 그분의 도움을 많이 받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가 저도 그분의 영향을 받고 제 꿈을 갖게 되었어요. 바로 교정직 공무원이 돼야겠다는 생각이었죠. 23살이란 나이가 늦다고 생각하면 늦은 나이였지만 인생을 넓게 보면 뭘 시작하기에 결코 늦은 나이는 아니었기에 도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엄연히 공무원이었고 간수 이미지에서 지금은 교도관 이미지로 자리매김을 하고 있어 알아보니 알려진 것만큼 위험한 직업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딱 1년 동안 돈을 벌어 방송통신대학에 입학을 했어요. 그리고 대학 공부를 하면서 동시에 교정직 시험 준비도 같이 했죠. 그때 저는 제 인생을 전부 다 걸었기에 교정직 공무원이 아니면 죽는다라는 생각뿐이었어요. 왜냐면 3, 4년 동안 시험 준비를 했다가 떨어지면 그동안에 돈을 벌 수 있던 시간이 다 헛되이 날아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더 죽기 살기로 했죠. 저는 공부를 하면서도 돈을 벌어야 했기에 새벽에 독서실 알바를 하며 살았고 밥도 맨날 간장에 계란이나 참치캔을 비벼 먹는 게 전부였어요. 그렇게 딱 4년 동안 공부를 하고 드디어 제가 9급 교정직 공무원 시험에 합격을 하게 되었어요. 합격 소식을 보고는 얼마나 뿌듯한지 제 인생을 통틀어 그렇게 행복했던 적이 없었을 거예요. 제 동생도 절 보더니 본인도 검정고시를 보고 대학에 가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저로 인해 동생 또한 변하는 모습이 너무 뿌듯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처음으로 발령받은 여자 교도소에 출근을 하게 되었어요. 무척이나 떨렸는데 생각보다 분위기도 괜찮고 살벌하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소장님을 만나 제가 관리할 재소자들의 인적사항을 받았고 안내를 받으려고 나갔어요. 마침 점심시간대라 이곳저곳을 살피기도 편했고 재소자들의 얼굴도 볼 수 있었죠. 그러던 재소자 무리 중 어떤 재소자의 큰 소리에 뒤를 돌아보았고 저는 뒤를 돌자마자 기겁을 하고 말았어요.
그곳엔 20년 전 저를 버리고 간 엄마가 떡하니 있는 겁니다. 분명 엄마의 얼굴이었어요. 엄마가 입술 밑에 새끼 손톱만한 점이 하나 있는데 그 점도 있는 겁니다. 저는 이 상황이 말이 안 되는 상황이라 생각이 들었고 온몸이 다 떨려왔어요. 근데 엄마는 제 얼굴을 알아보지 못했어요. 제가 엄마 옆을 스쳐 지나갔는데도 몰랐죠. 그도 그럴만한 게 20여 년 만에 딸을 만난 거니 모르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저는 정말 저 사람이 제 엄마가 맞는지 소장님한테 받은 재소자 인적사항 서류들을 모두 들춰보았어요. 장복자, 그 이름 저희 엄마가 맞았습니다. 살면서 절대 잊지 않았던 게 두 개 있었는데 장복자라는 엄마의 이름과 엄마와 함께 찍었던 사진이었거든요. 저는 그 인적사항을 보곤 손이 파르르 떨려왔어요. 여태 그토록 보고 싶던 엄마를 이런 곳에서 만나다니. 서류상으로는 저랑 엄마랑 가족관계가 아니니 제가 이곳으로 발령이 난 것 같았어요. 엄마는 사기라는 죄명을 갖고 있었는데 도대체 엄마는 무슨 연유로 이런 곳까지 오게 되었는지 궁금한 게 한두 개가 아니었죠. 그리고 그때 마침 문화공연이 있는 날이어서 모든 재소자들이 대강당에 모이게 되었는데 저는 거기서 다시 한번 엄마를 보게 되었어요. 한참 공연이 진행이 됐는데 엄마가 갑자기 제게 다가와 화장실을 좀 가고 싶다고 하는 겁니다. 저는 교인님의 허락을 받고 엄마를 데리고 화장실로 갔어요. 엄마와 딱 20년 만에 같이 걸어보는 걸음이었습니다. 그렇게 화장실에 도착할 때까지 서로 아무런 얘기도 없이 앞만 보고 걸었어요. 그리고 엄마는 화장실에 들어갔고 들어가자마자 대성통곡을 하며 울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 서글픈 울음소리에 저 또한 눈물이 났어요. 엄마도 저를 알고 있었던 거였죠. 엄마는 아주 작은 목소리로 문주야, 미안하다. 만나도 이런 곳에서 다시 만나야 되는 게 미안해 라고 하시는 겁니다. 저는 엄마에게 나와서 얼굴 보고 얘기를 하자고 했어요. 내가 정말 기억이 나는 거냐고, 나를 기억하냐고 하니 처음 보자마자 알았대요. 핏줄인데 땡기는 게 있지 그걸 모르겠냐며. 그리고 아까 가까이서 제 명찰을 보곤 확신했대요. 아, 내 딸이구나 라고요. 그렇게 저는 떨리는 손으로 엄마의 손을 잡았어요. 엄마는 미안함에 고개도 들지 못했지만 저는 그런 엄마를 꼭 껴안아 줄 수도 없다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왜냐면 재소자와는 신체 접촉이 불가하거든요. 그리고 이 사실을 알게 된 이상 제가 자진으로 전근 신청을 해야 할 수밖에 없었어요. 지금 이 순간이 엄마와 가장 가깝게 마주하는 순간이었고 엄마의 따뜻한 손을 잡는 마지막 순간이었어요. 눈물이 앞을 가리는데도 저는 꾹꾹 참으며 엄마를 보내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소장님을 찾아가 제 사정 얘기를 쭉 했어요. 그러니 소장님이 사실을 얘기해줘서 고맙다며 엄마를 따로 부르더라고요. 그리고 둘이 얘기를 좀 나누라고 정말 감사히 편의를 봐주셨어요. 엄마는 같이 살던 남자에게 누명이 씌워 대신 사기로 들어왔다고 하더라고요. 그 남자가 엄마의 이름으로 사기를 치고 다녔는데 그걸 엄마가 독박을 쓰게 되었다고 했어요. 그리고 1년 뒤면 이곳을 나간다고 하는데 제 눈을 제대로 보지 못한 채 바닥만 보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줄 말이 있다며 문주야, 평생 엄마 용서 안 해도 돼. 엄마는 너한테 평생 죄인으로 살게. 그러니까 맘 놓고 엄마 미워하고 원망하고 욕해도 돼. 그래야 내가 죄인으로 살지.
근데 너는 이런 엄마가 보고 싶었다고 하니 엄마가 더 네 앞에서 고개를 못 들겠다. 너무 미안해서. 라며 용서하지 말라고 엉엉 우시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엄마를 용서하고 안 하고 할 것도 없었어요. 나랑 10달을 한 몸으로 같이 있었던 엄마인데 못나도 내 엄마, 잘나도 내 엄마라고 했죠. 그 말에 엄마는 더 오열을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발령받은 지 하루 만에 정근이 되었고 다른 곳으로 발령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 얘기를 동생에게 아주 초심스럽게 꺼내니 어떻게 엄마마저 그렇게 살았냐며 한숨을 크게 쉬면서 본인은 엄마에 대한 기억이 아예 없으니 보고 싶지도 않다고 했어요. 차라리 평생 모르고 사는 게 나을 것 같다면서요. 그렇게 저는 엄마의 딸로 다시 엄마를 만나러 갔어요. 벽을 하나 두고 만나는 엄마의 모습은 또 다른 모습이더라고요. 더 애틋하고 애가 탔어요. 그때 엄마 손을 더 많이 잡고 있을 걸 하는 생각도 들었고요. 저는 7년 전에 동생을 보러 소년원에 갔던 것처럼 일주일에 한 번씩 엄마를 보러 그곳으로 갔어요. 엄마도 면회 오는 사람이 저 하나뿐인데 제가 가지 않으면 아무도 만나지 못하는 처지였죠. 저는 엄마를 만나러 가면서도 동생을 만나러 다녔던 때처럼 이게 내 몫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제 직업 또한 하늘에서 내려준 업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죠. 제가 교정직 시험을 준비하면서 가장 가슴에 새겨두었던 말이 있었는데 길은 잃어도 사람은 잃지 말라고, 죄를 지은 사람이 모두 바르게 교정이 되어 이곳을 나갔으면 하는 마음으로 공부를 했기에 엄마에게도 이런 말을 해주었어요. 이 세상에 엄마보다 더 귀하고 소중한 존재는 없으니 부디 나와서도 바르게 잘 살았으면 좋겠다고요. 엄마도 그 약속은 꼭 지키겠다고 하더라고요. 그 약속이 그나마 저한테 용서를 비는 일 같다면서요. 그리고 1년 뒤 저는 두부를 사가지고 엄마의 출소를 기다렸습니다. 엄마는 저보다 그 두부를 먼저 집어들며 울면서 얼굴로 막 퍼먹더라고요. 이제라도 깨끗하게 살겠다고요. 그리고 나서야 저를 곱게 안아주셨어요. 깨끗한 마음으로 저를 안고 싶다면서요. 지금은 엄마가 나온 지 1년이 지났는데요. 아는 분이 하시는 식당에서 성실하게 설거지를 하시며 잘 살고 계세요. 아직 엄마 나이가 47살밖에 되지 않아 엄마는 뭐든지 다 할 수 있다고 시켜만 주면 열심히 하겠다고 하세요. 그리고 한 달에 한 번씩 엄마와 같이 그동안 못 해봤던 것들을 하고 있어요. 제가 크면서 제일 부러웠던 게 남들은 너무나 당연한 일인데 저는 엄마가 없어 하지 못했던 엄마랑 같이 영화도 보고 밥도 먹고 장도 보고 하는 일이었어요. 그래서 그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하고 있는 중입니다.
비록 30살이 넘어서야 하게 되었지만 저는 엄마와 함께하는 이 순간들이 너무나 소중하고 행복하더라고요. 그리고 언젠가는 동생도 엄마와 만나는 기회를 갖게 해주려고요. 엄마가 동생도 많이 그리워하셔서요. 저랑은 4, 5년 동안 같이 산 세월이 있지만 동생은 정말 피덩이일 때 엄마랑 헤어졌거든요. 그렇게 동생도 엄마에 대한 원망이 사라지면 언젠가는 세 모녀가 같이 사진을 찍는 게 제 작은 소망입니다. 제가 예전에 어떤 사람에게 그런 소리를 들은 적이 있었어요. 그렇게 널 버리고 간 엄마가 밉지도 원망스럽지도 않냐고요. 근데 미움보다는 사랑이 더 힘이 세더라고요. 엄마를 미워하다가도 사랑하니까 보고 싶고 그리워했던 것 같아요. 제 얘기를 들어주시는 분들도 누군가를 미워하시고 계신다면 용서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나를 더 편하게 만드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의 긴 이야기 들어주시고 읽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요즘 같은 때 건강 잘 챙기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